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SH 몬스터아츠의 진오우거입니다. 게임 몬스터헌터 월드라는 게임에서 나오게 된 몬스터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몬스터헌터 시리즈로 몬스터헌터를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만나게 된 몬스터였고요. 몬스터헌터 라이즈까지 넘어와서도 보게 된 녀석입니다. 이 녀석을 보시면 앞에는 지금 진오우거의 실제 제품 모습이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이것도 실제 제품 모습이네요. 뒷부분 안에 제품의 모습과 지금 진오우거가 활킨 자국의 느낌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윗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활킨 자국이 있고요. 가동이 좋아서 지금 진오우거가 그런 모습도 할 수 있다는 지금 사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제품을 열어볼게요. Jinogre 제품이 이렇게 있고요. 본체, 그리고 베이스와 교체 손들인 것 같습니다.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네, 지금 진오우거를 꺼내봤고요. 게임 내에서 Jinogre 모습이랑 완전히 똑같이 표현을 했어요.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가동 포인트가 정말 많아요. 다리가 이렇게 움직이고, 보시면 이 부분은 지금 교체 파츠인 것 같네요. 진오우거가. 저도 게임을 하면서도 잘 몰랐었는데 이게 진오우거의 지금 비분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평상시 상태라는 거예요. 평상시 상태일 때 진오우거의 지금 모습이 이런데, 이게 진오우거가 데미지를 많이 받게 되면 분노 상태로 바뀌게 돼요. 그럴 때 이 발가락이 펼쳐지는 파츠로 구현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분노, 비분노 상태의 파츠들이 있고요. 조형을 보시면 진짜 와, 도색 퀄리티하며 가동성이 엄청 좋습니다. Jinogre 장면 공격 중에 이렇게 갑자기 헌터한테 점프를 하면서 이렇게 팔로 치는 그런 자세가 있거든요. 그런 자세도 취해줄 수가 있고요. 제가 지금 베이스가 없어가지고 베이스를 띄우면 그런 자세가 날 텐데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머리마저도 숙이고 들고가 가능하고, 몸통도 보시면 아까 초절전 상태가 할 수 있는 약간 위를 약간 늑대처럼 위를 쳐다보면서 울부짖는 모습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올릴 수 있죠. 꼬리도 이렇게 아주 그 꼬리 결을 따라서 꼬리 가동 상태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디테일한 피규어는 정말 처음 봅니다. 다리, 뒷다리는 이렇게 전부 다 가동 포인트예요. 움직이는 뒷다리가 그래도 이게 돌리는 거에 대해서는 많이 움직이진 않네요. 그렇고 아까 이 베이스, 이게 베이스가 정말 이것도 멋있는 것 같아요. 그냥 바닥 약간 고목나무 그런 느낌? 아, 돌인가요? 바위? 바위 느낌을 표현한 베이스 같고요. 베이스 뒤에는 번호가 있습니다. 이게 차이나에서 만들었네요. 중국 OEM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건 정품이니까 자, 베이스 이렇게 올려두고 기본적으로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헌터를 찾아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그런 모습을 취해줄 수도 있고, 자, 얼굴을 가까이서 보면 도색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눈이 잘 표현이 보이나요? 얼굴이랑 이 위 얼굴 색깔이 눈 색깔이 비슷해서 조금 안 보이는데 잘 보입니다. 눈이 잘 돼 있고, 앞모습 입은 이렇게 많이 벌려지진 않네요. 그래도 이 Jinogre 자체가 입으로 이렇게 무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냥 입만 벌려준 정도만 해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사자 갈기 같은 갈기, 이 위를 이렇게 쳐다봤을 때 잘 자연스럽게 움직이라고 각각의 볼 조인트가 있네요. 가동 포인트. 이렇게 뒷다리도 이렇게 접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진오우거의 일반 비분노 상태이고요. 분노가 되면 아까 보여줬던 이런 다리 파츠들로 교환이 됩니다. 그러니까 펼쳐지는 거죠. 발가락을 펼쳐지는데 그 펼쳐지는 걸 교환 파츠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을 사실 이게 펼쳐지는 부분인데 꽂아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 네, 이렇게 바꿔끼게 됐습니다. 앞다리 발톱은 이렇게 됐고, 뒷다리는 그냥 아예 통짜로 교체 파츠 접혀있죠? 자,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 분노 상태가 발톱만 펴지는 게 아니고 이 아이가 전기 속성을 띠는 녀석인데 분노가 되면서 몸에 약간 전기가 좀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분노 상태보다 더 위에 있는 게 초절전 상태라고 아까 박스아트에서 보여줬던 자세를 한번 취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꺾어주고 다리를 내리고, 이 부분은 몬스터아츠의 조금 고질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교환 파츠가 있는 것들은 이렇게 좀 잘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꼬리도 좀 더 올려주고, 이 정도, 네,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앞모습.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가동성은 있어서 게임 내에 어느 정도 자세를, 모습을 표현할 수 있는데, 그래도 약간 액션 베이스가 다 없어서 때리는 모습, 특히 날라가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꼬리로 치는 모습도 있고 있는데 그런 모습들은 조금 표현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걸 제외하고 나서라도 정말 퀄리티 있게 잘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몬스터헌터 월드나 라이즈라는 게임을 하신 분들이라면 정말 자주 보던 몬스터인 진오우거의 리뷰였고요. 이것으로 SH 몬스터아츠 진오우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